우리 잘해보자 하는 화합과 단결의 눈물을 우리는 흘리고 있죠.
<laughs> 마무리가 이상하잖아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저건 어떻게 보십니까? 한동훈 후보가 나경원 후보에 대해서 공소권 거래 당신 나한테 시도했는데 내가 거절했잖아. 그리고 이제 댓글 팀 운영한 거 아니야. 이렇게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꼬리가 이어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제 비공개 최고위 때 이건 이제 고발 사항이다. 그래서 이제 고발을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은 안 했는데 저건 이제 고발을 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조사를 양쪽 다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게다가 지금 그 한동훈 후보가 나경원 후보에 대해서 자기가 법무부 장관 있을 때 청탁했다고 4번, 5번 반복적으로 확인했잖아요.
그리고 당직도 아니었고, 그래서 무슨 예를 들면 당의 대표나 원내대표가 대표성을 띠고 그렇게 했으면 공적인 가치는 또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찬반을 떠나서. 근데 개인 자격으로 했다라는 식으로
그걸 5번 정도, 네, 확인 사살을 해가지고,
네네네네네 이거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거는 빼박이죠.
그렇죠. 한동훈 후보가 공적인 자리에서 5번 연속으로,
그래서 어떤 기사를 보니까 나경원 의원이 뭐 울었다는 기사도 언론 기사도 내가 본 것 같은데,
이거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억울했나 봐요.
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 개인 차원에서 저한테 부탁하신 거였잖아요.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그건 예, 개인 차원입니다.
저는 아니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예.
저는 27명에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 한동훈 후보 똑바로 말하세요. 개인 차원이라고요?
화났어.
제가
예.
네.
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
예.
네.
네? 네?
예.
네.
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
총 5번 내렸어요. 저거는 완전히 그 관짝에 못을 박은 건데, 진짜로.
저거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고 조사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민주당이 법적 조치할 것이죠. 예.
어제 제가 해야 된다고 지시를 했는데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지시했네. <laughs> 제 최고위원 임기도 끝나가는데 이제 누구한테 지시하셨어요?
네?
<laughs> 지시하셨어요?
당직자들한테
당직자들한테. 그리고 댓글 TF 만든다면서요. 한동훈 댓글팀
그것도 할 거고요.
운영했다고 장예찬 전 최고가 자기가 그 콜라보를 했다 당사자라고 말을 했으니까 그 정도면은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네. 나경원 의원이 나중에 눈물 흘렸다는 보도를 내가 본 것 같은데, 한번 띄워보시죠.
예, 뭘 이렇게 찾으세요? 있어요, 있어요. 예.
왜냐하면 그거 보고 제가 할 얘기가 있어요.
예. 그런 기사가 나온 건 맞고요. 그런 기사가 있는지 찾아보시고 저도 봤어요.
네. 네. 네.
그런데 그 눈물 흘렸다는 기사 보고 무슨 말씀하시려고?
왜냐하면 저거는 진짜 감정을 건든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 기사 보도대로 만약에 눈물을 흘렸다고, 흘렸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보도에는 제가 이제 본 것 같은데, 그렇다면 저거는 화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 없죠.
예.
저거는 원내대표 시절에 원내대표로서 빠루를 들고 나선 건 맞아요.
예. 네.
자기 혼자 어떻게 해보려고 한 게 아니라 그게 불법이었지만 선진화법 위반이었지만 자기 혼자를 위해서 빠루를 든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당신 개인적으로 와서 나한테 청탁한 거 아니야라고 지금 폭로해버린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나경원 후보 입장에서는 억울하고 눈물 날만 하죠. 아, 이 기사 있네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예, 눈물 날만 해요. 예.
뭐 눈물을 흘렸는지 안 흘렸는지는 모르겠으나 보도가 저게 사실이라면 저거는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는
예. 저는 한동훈 후보하고는 그 화해는 불가능하죠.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 저는 저 기사를 딱 보면서 <clears throat> 나경원 눈물 설전 후에 어디 뭐 몰래 가서 뭐 만약에 저랬다면 야, 저건 진짜 심각한 거다.
저 정도는. 저건 회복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회복이 안 되고 저거는 한동훈 당대표가 되더라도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반한이라고 그럴까 반동이라고 그럴까 반훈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한동훈 반대편에 가장 강력한 안티 세력이 될 것 같다.
다 지났다. 원희룡 후보도 서로 티격태격 하는 거 보면은 끝났어요. 관계는.
예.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정도가 된 것 같고.
그래서 보통 전당대회 때 선을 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김두관 후보 측에서 뭐 쓰레기 이런 용어를 썼다가 급히 지웠잖아요.
예. 뭐 담당자 실수다.
담당 실수다 그랬는데 그것도 앙금이 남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아, 담당자 실수다.
노력하잖아.
아, 금방 지웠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그래 네가 그렇게까지 노력하면 뭐 화합하지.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저거는 화합의 강을 넘은 거예요 지금.
아니 원래 첫날은 당황해가지고 내가 실수했나 보다 사과한다는 취지로 얘기했다가 그 다음날 더 세게, 더 세게 못을 박아버렸죠.
예. 왜냐하면 저런 이제 것을 가지고 토론을 한다는 것은 전날 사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마무리용으로
예. 그렇죠. 제가 경솔했나 봅니다.
그렇죠. 이런 말을 기대하고 했을 거예요.
예. 기억이 다소 이러면서
근데 더 돌려차기를 했거든요.
당신이 개인적으로 나한테 청탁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거는 예, 저 기사를 딱 보면서 아, 국민의힘 심리적 분당 상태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laughs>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저거는 라이벌이 아니라 원수가 된 거죠.
네.
저거는 좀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겠지만은
굉장히 저게 큰 기사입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저거 보고 아, 관계 끝났다.
네.
나경원 후보가 이 TV 토론 잘하는 편이거든요.
네.
사실은 냉정하게.
네.
흥분해도 목소리도 올라오는 거 보세요.
저희는 근데 이제 저는 눈물과는 반대로 이재명 대표 탄압받고 하는 데 대해서 의원들이 안 됐고 딱하고 우리 잘해보자 하는 화합과 단결의 눈물을 우리는 흘리고 있죠. <laughs>
<laughs> 마무리가 이상하잖아요.
<clears throat>